아 진짜 제목 이걸로 했구나.
어.
제목 몰라 했는데?
제목은 또 홍석이에요.
홍석, 홍석이 형이 오늘 이제 컨디션 난조로 아쉽게 대신에 이제 방금 약간 의미 부여용으로
네.
네.
우리 성수동 주민 이회택 씨가 브이앱 켜주고 나왔어요.
발참여했죠, 발참여.
의, 의미 의미만 담았죠, 의미.
그거 알아요? 고신원 생일 축하해!
아유 생일 대단해.
아, 빨리 가운데로 와.
아니 아니야.
아, 빨리 와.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여기 있어.
아, 홍석 너 고맙다. 갑자기 왔어?
넌 뭐야?
넌 뭐야 내 생일에? 너 내 생일에 뭐야?
제가 그거 드릴게요.
뭐?
신세계
어 감사합니다. 아 좋아. 아, 좋아.
저는 오늘 아침에 줬었죠?
아
뭐 줬어요?
저와 밥 먹을 수 있는 기회.
아 부럽다.
내가 내가 차려줬는데.
인사드릴까요? 하나 둘 셋. 팬타스틱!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저희가 요즘에 일이 많다 보니까 이 컨디션 관리하기가 참 힘들어요.
양 배우가 좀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어? 야, 너 안경도 붙이네?
브랜드 좀 그만 얘기해.
여기 고신원 머리에 뭐야가 굉장히 많아요.
아?
고신원 머리에 뭐야라고.
아, 이거는 이제 창구 생일 선물.
에이!
이거는 이제 뮤토 생일 선물.
아이!
또 돈 많이 썼다.
아니, 제가 너무 감동했던 게 뭔지 알아요? 작년에는 오만 원 줬거든요?
네.
올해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고신원 생일 축하합니다. 손까지만 나와요. 손까지만.
손까지만 손까지만 나오게 할게요.
손까지만 나올 수 있잖아.
어?
아, 제가, 제가 좀 더 보여줄게.
펭수네?
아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우리 우리 보스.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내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생일 축하합니다, 신원 씨.
소원 소원
소원 빌어 소원.
소원 빌어.
아니, 여기 오만 원 정 말고 만엔 정.
저 성수동 주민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형! 이 아니라 주민님 잠깐 저 멘트 할 거 있으니까 잠깐 계세요. <laughs> 네, 잠깐 잠깐 네.
어, 그래?
기, 기도 소원.
아.
이게 아까 그 성수동 주민님께서 저한테 네, 직접 준비했다고 이거를 왜 펭수로 준비했는지 이유까지 꼭 설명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셨어요.
형이 샀어요?
네, 그 펭수로 이제 이비에스의 펭수처럼 그 이비에스의 이제 마, 마당 주인이 되어라 라는 의미를 담아서 지금 우리 멤버들 듣고 있지 않지만 혼자 박수 치고 계십니다.
아.
아무튼 네, 저희 저희 리더님까지 준비해 주셨습니다.
아, 귀엽다.
네, 들어가세요.
네, 잘 먹을게요.
어이 고생해라.
네.
어이.
수고하십시오.
네, 이제
아, 무슨 선물을 케이크로 줘, 짜증나게.
벌 받아 벌.
아, 고맙네. 저희가 왜 이렇게 모였는지에 대해서 중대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건 안 되잖아요.
그냥 모였습니다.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왜요?
다 모자 쓰고.
아, 깜짝이야!
아, 역시 우리 감독님.
역시 우리 감독님.
아, 감사합니다. 사실 그 저희가 무대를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음.
맞아요.
아쉽게 못 보여드려서 정말 아쉽.
맞아요.
사실 정말 멋있고 특별한 무대를 에이에이에서 정말 감사하게도 기회를 주셔서 함께 저희가 준비 중이었는데 우리 유니버스 사실 저는 지난번에 좀 사과의 말씀을 드렸어요.
네.
왜 사과해 니가?
<laughs> 아무튼요.
사과를 왜 해?
그래, 네가 몸이 약한 게 사과할
너가 사과를 왜 해?
그럼 그냥 여, 그럼 그냥 여기서 보여드릴까요?
일이야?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에이, 역시 나보다 한수 앞이야.
그건, 그건 안 돼요.
아니, 형구 춤 그렇게 추는 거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형구가 에이에이 때 상의 탈의한다고 운동을 육 개월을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근데 아쉽게
뭐 어떻게 꽂았어?
야, 손 누가 먹었는데?
누구야? 누구야? 아 진짜.
태택이 형이 기다리다가 먹었나 보다.
그치? 아, 손 먹었네.
손이 잘렸네요.
아 진짜.
형이 형, 아.
아, 저 이비에스에서 명함 나왔어요.
어? 어, 진짜?
네, 펭수 이후로 최초예요 제가.
오, 오, 진짜?
네.
진짜? 한 장씩 주세요.
제가 밑에 가방에 있어서 하나씩 드릴게요 명함도. 만약에 우리가 이제 컴백을 언젠가 하면 뭐 적당한 이벤트가 있을 때 제가 돌릴게요 명함을.
네. 좋습니다.
어이.
좋습니다.
예.
근데 면도 안 했네?
아, 이거 어제 밤에 하긴 했는데.
그냥 밤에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나, 나, 나 밤에, 나 밤에.
어 그래?
네.
왜?
어 진짜? 나 아침에.
나는 나가기 바로 직전에.
아, 진짜?
나 오늘 한 삼 일 만에 했어.
오, 형은 안 해.
나, 난 지금 좀 자라 있어.
네.
음, 아무튼 아니 예나 씨 근황 물어봐놓고 왜 넘어가요?
어, 또 업데이트 할 사람. 예원이? 잘 있었지?
요새, 요새 뭐해요?
응.
면도 안 하는 거 말고.
눈썹 깎았어?
눈썹.
가만.
오!
안 깎았어.
어? 반토막 났는데?
얘는 요새 춤 연습하잖아요.
어?
어?
아니, 수업 받잖아.
어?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저는 그 빨리 저 보고 싶네요. 십칠 일에 뭐 어떤 일이 있는지 아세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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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칠 십칠.
십칠 일에?
어, 여원이 드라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드시 드디어?
아!
나도 기사는 봤는데.
아, 드디어. 제가 사실 방송에서 이제 언급할 수 있게 됐거든요.
뭐 제목도 나왔어?
네, 펌킨 타임.
펌킨 타임 드디어!
호박 시간.
드디어 볼 수 있다. 호박의 시간!
진원아 생일, 생일 축하한대.
아, 네, 감사합니다.
형구야 오늘도 귀엽대.
<laughs>
귀여워야지.
어?
자전거 타고 넘어진 적 없어.
어? 여기 지금 진호 형 있어서 꼭 물어보고 싶은 또 질문이 우석이 관해서.
네.
오.
우석아, 믹스테이프는 어디까지 왔냐?
아, 나 까먹고 있었어.
우석아, 믹스테이프는 어디까지 왔냐고.
아, 우석이는 돈 안 되는 거 안 해요.
아.
아.
아, 그런, 그런 놈으로 변한 거야?
<laughs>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비영리? 우석이는 비영리로 안 움직여요.
아.
이제 유토랑 예난이랑 진호 형 라디오 한번 나와야지.
저요?
그러니까 언제 나와요 저희?
아, 저는, 저는 좀 생각 중이에요, 갑자기.
날짜는? 형 날짜 이미 정해졌는데.
형은 뭐, 형이 왜 생각해요?
아, 아, 저 약간 튕길라 했다.
라, 라디오로
유토랑 예난이도 날짜 정해졌어요.
아 진짜요?
어.
알죠, 알죠.
나는
캘린더 좀 봐요.
아니, 스케줄표에 떠 있.
어 그래 있어요. 오랜만에 니하오 한번 해주면 안 돼요 또?
니하오.
이거 인터넷이.
성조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니하오.
근데 실제로 중국의 성조가 그
아, 맞아.
아,
아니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원래 삼성 두 개인데 하나가 이성이 된 거죠.
근데 니하오 하잖아.
아니 니하오 이렇게 하잖아.
니하오.
맞아 맞아.
뭐 어떻게 맨날 그러냐?
마피아가 두 명이라고?
아,
붕어 한번 하자. 아무 시도 안 해봤으니까.
오케이.
어떻게 해? 나 총 총 줘 그럼.
형이 어, 그러면 지금 삼 초
쓸만한 아이템도 있나?
쓸만한 뭐?
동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엎드려봐, 잠깐만. 쓸만한 뭐?
모르겠어.
너 입술 세 개.
여기 돌아다니면서 무기 같은 거 좀 찾아봅시다.
오케이. 무기? 아 이거.
야, 왜 싸, 싸워?
어? 이거 하면서도 그거 영어 영어 쓰면 안 돼?
그럼요. 그럼요.
우리 이걸로 하자 그러면. 너무 빨리 갈 것 같으니까 발 안 대고.
아 그래.
아, 어 좋다.
발 떼고 가면 안 된다.
어.
발바닥. 발바닥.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뭐야?
어? 뭐가 왜요? 빵.
아.
아이 배운데.
어?
배운데.
오케이. 하나, 둘, 셋, 빵.
오 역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자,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어, 다 죽었어.
아 너무해.
다 움직이면 어떡하냐? 아까 얘만 움직여서 한 건데.
아, 게임 할 줄 몰라?
한번 여기 여기 한번 봐줘. 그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야, 힘 세다 너. 너 힘
야,
어, 잘한다.
미쳤다.
터치 아니에요?
나 진짜 것 같아.
아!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아.
어, 두 명 남았다. 과연 사백오십육억의 주인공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야야, 너무한 거 아니냐? 너무 아프다. <laughs> 나와 나와.
야, 유튜브 빵!
아 근데 맨 마지막 벽 터치하면 사는 거죠?
뭐해? 벽을 뭐해?
뭐해?
아.
그래 그래 좋아.
무궁화 꽃이.
어 더워.
쟤 뭐해?
아, 아 재밌네.
아 재밌다. 여러분 저 오늘 열 시에
아무튼 우리 이렇게 자주 모일 수 있으면 모여요.
네네.
다 같이 재밌다.
두 명씩 짝짜서 하트 만들자.
뭘 만들어?
네.
응?
원래 이런 거 형구가 해줬는데.
<laughs>
하나, 둘, 셋. 펜타스틱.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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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곤이었습니다.
펜타곤이었습니다.
안녕.
와, 오늘 라디오 진짜 재밌는데.
안녕.
와.
안녕. 유버스 안녕.